근데 이 아까 계속 얘기했던 그런 운영적인 측면이나 이런 거를 잘 활용을 해가지고 여기가 활성화돼서 여기서 막 사진 찍고 이렇게 하면은 사실 그 자체가 되게 바이럴이고 저기 어디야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은 아직 그렇게까지 활성화가 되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드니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서 좀 이게 좋은 사례가 되면은 다른 데서도 하지 말라고 해도 알아서 하는 이런 상황이 될 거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강남역 사 번 출구 인접한 곳에 있는 루카 팔삼일이라고 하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단지에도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사전점검 때 한번 나와서 루프탑도 찍고 세대도 찍고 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사전점검 때 이벤트처럼 이렇게 파티할 수 있게 소파랑 이런 거 갖다 놓고 했었는데, 지금은 아예 그냥 수영장이 오픈한 상태예요. 오늘 이제 입주민이 수영장 이제 운영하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 주셔가지고 궁금해서 와보기도 와봤고, 입주자협회 관계자한테도 좀 얘기 들어보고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이 인피니티 풀이 우리가 생각 못했던 또 이슈가 있나 봐요. 이게 왜냐면 수영장이다 보니 운영 시간 같은 것도 좀 뭔가 정해야 되고, 왜냐면 그 시간에 안전요원도 계셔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런 이슈가 있어서 사실은 뭐 밤 열 시, 열두 시에 올라와서 뭐 술도 마시고 아침도 같이 뭐 들고 와서 먹고 이러면 좋을 텐데, 지금은 그런 게 안 되나 봐요. 지금은 저녁 여덟 시가 되면 여기를 잠궈버리고 오전 열한 시가 되면은 그때 열고 이런 시스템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워낙에 이십구 층이고 높이가 백 미터가 한 훌쩍 넘으니까 추락사 이런 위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방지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규제적인 거나 이런 거를 잘 좀 풀어내봐야 할 것 같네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인피니티 풀은 막 뭔가 여기서 파티하고 이런 그림을 누구라도 떠올리잖아요. 그게 아니면 사실 수영장이 이렇게 루프탑에 있을 필요가 없긴 하죠. 이런 거 잘 또 풀어내가지고 뭐 갤러리 팔삼이나 루시아청담 오사육 더 리버나 이런 데도 잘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루시아청담 오사육 더 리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인피니티 풀이 있는데 그 수심이 오십 센티미터래요. 오십 센티미터. 근데 설명을 들은 사람들의 대부분은 그게 오십 센티미터라고 상상도 못할 것 같은데 어떤 맥락인지 이해는 가거든요. 이게 저 물이 이렇게 깊어지면은 물 무게가 상당해가지고 시공하는데 어려움이 있고, 이래서 물 무게를 줄이는 차원도 있고, 그냥 이제 루프탑에 조그맣게라도 이렇게 수영장이 있으면 좋다, 뭔가 이런 계산으로 그냥 수심 낮게 해서 만든 것 같은데, 그렇다고 뭐 발 담그는 용도도 아니고 오십 센티미터가 뭐 그런 것들이 어떻게 <laughs> 흘러갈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이런 서울의 하이엔드 시장에서 인피니티 풀이. 근데 저쪽으로는 뭐가 없는 거죠? 저쪽으로는.
지금 뭐가 없어요.
아,
헬리콥터 헬기장이 있는데 저기 보시면은
어, 헬기장도 있어요? 어, 어, 헬기장이 있어.
사실 이 공간 너무 낭비된 공간이에요, 지금.
아, 아, 외부인한테 오픈하려는 계획도 있는 거예요?
네, 있어요.
아, 돈을 받고?
지금은, 지금은 입주민이 동반 일 인은 이만 원이에요.
아예? 아,
그렇지만 샤워 시설이 없기 때문에 입주민 화장실 가서 옷을 입고 입주민 화장실에서 샤워를 하는데 외부인을 받으려면 샤워 시설을, 네, 그거를 그냥 몸만 와서 아예 이제 외부 개방할 수 있겠죠.
예. 예, 예, 예. 아, 외부인 받으려면은 이 자체에서 뭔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 아, 어, 예, 어, 열일하고 있네요, 진짜 관리단이.
그렇게 하려고 지금 저희가 관리단을
아, 그러니까 이게 시설이 워낙 좋으니까 이걸로 그 외부인들을 받아서 이제 운영을 해가지고 관리비가 낮아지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상품성이 올라가는 거니까.
그쵸? 수익화해서 그, 그거예요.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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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이게 진짜 그러니까 이 운영이 진짜 중요한 것 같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생각에 이게 된다면 오백만 원 실버, 천만 원 골드, 이천만 원 다이아몬드 deposit으로 끊어놓고 거기서 이렇게 차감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할 수 없는 곳부터서 막혀서 다시 한번, 예, 그, 예, 그거가 한번 풀 수 있으면은 사실은 너무 좋죠, 여기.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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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제도적인 거에 약간 지금 벽이 있는 거죠. 잘 풀어내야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잘 만들어 놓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운영을 잘해야 돼.
맞아요. 운영을 누가 하느냐.
지금 입주 잘 되는 데도 보면은 운영이 잘 되는 데들이 입주 잘 돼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거 가만히 두면 사장돼, 진짜 이거.
이게 너무 그러니까요.
관리비 아깝다고 막 이런 여론 생기고.
그리고
그래서 여기 지금 와인 셀러 겸 거의 뭐 냉장고 역할을 하는 것 같고, 여기도 잔, 이렇게 와인잔 같은 거 걸어둘 수 있는, 그러니까 거의 시, 시스템은 이미 다 갖춰져 있는데 이게 제도적인 거랑 그 소유주끼리의 그런 운영적인 정책을 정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데서 잘 되면 좋을 것 같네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사실
이거는 그 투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활성화 시켜가지고 오히려 임차인들 관리비 낮아지고 이러면은 그러니까 누리는 건 많은데 관리비 낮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저는 맞아요. 저는
근데 이게 얘기만 들어봐도 진짜 쉽지 않긴 하다. 근데 이게 루카가 진짜 좀 좋은 사례인 것 같네. 근데 월 일억 정도만 나와도 관리비가 없는 거야. 거의 지금 삼십만 원, 어, 삼십만 원 정도 되는데 이제 월 일억이 나오면은 삼백삼십칠 세대 나누면은 거의 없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잘 이제 운영을 해서 그거에 따라 엄청 달라질 거예요, 입주율 같은 것도.
그, 맞아요. 맞아요. 여기다가.
그래서 방금 입주 관리단 그 관계자분의 말씀을 이제 들어보니까 좋은 참고 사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전에도 계속 강조했던 내용이, 그러니까 물론 하드웨어 이런 것 고급지게 잘 짓고 이런 것도 중요한데, 특히 뭐 여기는 해당 없지만 뭐 기계 주차인 경우에는 발렛 운영을 하냐 마냐도 있는데 잘 운영이 된다든지, 아니면 이런 커뮤니티 같은 것도 잘 만들어 놨는데 이게 잘 운영이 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좀 보통은 거기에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면은 그냥 관리비 나오니까 하지 말자 뭐 이런 식으로 사장돼 버리는 거예요. 그런 운영적인 면에서 많이 좀 개선을 하고 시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물론 시행사 차원에서도 하지만 이 준공 나고 등기난 이후부터는 사실 이게 소유주들이 나눠 갖고 있는 소유의 건물인 거라 소유주들끼리의 협의사항이나 운영 정책 정하는 게 중요한데, 그런 게 지금 루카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이런 거에 따라 다른 하이엔드 오피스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하이엔드 주거단지 이런 것들에 영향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예 그냥 본질이 너무 뛰어나서 그냥 잘 되는 데도 있긴 한데, 사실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좀 단기적으로 초과 공급이었고, 이제 디아포제나 레이어청담 올해 여름에 들어오고부터 그때부터는 이제 공급도 셧다운되는 시점이니까 여기부터는 누가 먼저 두각을 드러내냐 이러면서 임대차가 차고, 똑같은 이 풀 안에서 수요는 그 어쨌든 계속 유입이 되니까 강남이라는 특성상 이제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은데, 그럴 때 운영적인 게 되게 영향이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좀 입주 제가 의외로 선방했다고 했던 데가 이제 원에디션이나 포도더블랙 이런 데 봐도 둘 다 운영이 잘 되는 곳들이었거든요. 원에디션도 야, 그 세대수 그렇게 많은데 될까? 막 이런 생각이었는데 시행사에서 운영적으로 되게 적극적으로 아직 입주율 차지도 않았는데 조식 운영하고 이런 거 보면서 아, 되게 적극적이다 이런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확실히 긍정적 영향이 있어가지고 되고, 포도더블랙도 뭐 입주 두 세대 한 세대 막 이랬을 때 완전히 초반에 이럴 때부터 막 발렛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그 리무진 서비스 다 운영하고 이러니까 확실히 긍정적인 영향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보통은 관리비 많이 나오니까 초반에 하지 말고 좀 어느 정도 들어오면은 그때 하자 이러니까 임차인 입장에서는 집을 보러 와서 물어봤는데 뭐 발렛 하나요? 조식 하나요? 뭐 리무진 서비스 지금 하나요? 그랬더니 아직 안 한다 이러면은 임차인 입장에서 그냥 안 하는 꼴이니까 그런 좀 딜레마 아닌 딜레마가 있었던 게 최근 좀 전반적인 여기 중소형 하이엔드 주거 상품 시장이었는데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보여집니다. 강남 대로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근데 이게 정확하진 않아. 정확하진 않은데 이게 천장고 측면기로 근데 이게 거의 맞을 거거든요. 아, 일 점 구 미터거나 일 점 구 미터. 그러니까 이게 꽤 깊은 거예요. 근데 아마 모든 데가 이게 플랫하게 돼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돼 있고, 이 갤러리 팔삼이가 있는 남쪽을 봐도 지금 이게 높긴 높아. 진짜 이 일대에서 굉장히 높아요. 사실 지금은 우리가 완전 갤러리 팔삼이 정면에 있는 곳에 와 있어서 그렇고 다른 세대들 좀 저쪽에 가 있는 세대들은 이렇게 뻥 뚫리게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강남 대로랑 이 city view를 내려다보는 이 느낌이 괜찮아서 이걸 메리트로 여기를 공간을 잘 살려서 관계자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매출을 일으키는 게 아니더라도 상품성을 엄청 끌어올리는 데 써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어쨌든 이런 고액월세 수요층들에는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익숙한 그런 젊은 수요층들이 많으니까, 또 요즘은 솔직히 뭐 세상이 이런 세상이잖아. 똑같은 음식도 뭔가 사진 찍기 좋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려고 오히려 기업들도 준비하는 세상인데, 그래서 이런 게 좋은 것 같다. 이런 view가 흔치 않기 때문에. 그리고 웬만한 오피스 빌딩들이 다 아래로 내려다 보여서 활성화를 시키면 엄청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이쪽으로 오면은 저희가 이제 삼성타운이고 강남대로가 저렇게 보이는 이 view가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이런 거를 잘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아까도 제가 올라오고 이럴 때 보니까 입주민들이 지금도 이거 수영하는 데 쓰고 뭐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아까 계속 얘기했던 그런 운영적인 측면이나 이런 거를 잘 활용을 해가지고 여기가 활성화돼서 여기서 막 사진 찍고 이렇게 하면은 사실 그 자체가 되게 바이럴이고 저기 어디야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은 아직 그렇게까지 활성화가 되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드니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서 좀 이게 좋은 사례가 되면은 다른 데서도 하지 말라고 해도 알아서 하는 이런 상황이 될 거기 때문에 한번 좀 주시하고 좀 관심을 갖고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앉아있던 그 패브릭 소파 말고도 다양한 컨셉으로 앉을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대형 식탁이 있고 여기에는 삥 둘러있는 한 열 명 이상도 앉을 수 있을 것 같은 소파가 이렇게 구비가 돼 있고, 그리고 저 끝에는 아까 저희가 봤던 그 헬기장 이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특별하게 이렇게 섹터가 나눠져 있진 않은데 이 루프탑 공간이 그냥 이렇게 이 넓은 공간에 소파 이렇게 듬성듬성 있고, 이거 자체가 이게 지금 웬만한 호텔 정도로 되게 좀 여유 있게 공간 배치가 돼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실제로 왔을 때 이런 공간이 다 남는다는 것 자체가, 제가 맨날 말하는 게 이게 무슨 그 고급 자재로 한다고 고급인 게 아니라 이런 공간을 널찍널찍 쓰는 게 그 스타벅스랑 호텔 커피숍 차이처럼 그런 느낌인데, 여기는 되게 사실은 여유롭긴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잘만 구상하면은 이걸로 뭐 매출을 일으키는 것도 그렇고 그 외부인을 받아서 하는 것도 그렇고, 그게 아니더라도 상품성을 엄청 끌어올리는데 많은 이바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공간인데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홍보 차원에서 제작한 굿즈라고 합니다. 굿즈. 많이 홍보가 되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이제는 진짜 좀 타이밍이 온 것 같아요. 사실은 디아포제까지 입주하고 하면은 이제 공급도 끊기고 아파트 가격도 엄청 올라가고 이러니까.
층수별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십일 층에서 이십칠 층 안 멈춰요.
네. 네.
그래서 보통 다른 층수 가려면 비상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는 거죠.
아, 아, 이십 층. 네네.
이거 나오기까지 굉장히 공을 들였습니다.
음, 이거 활발하게 이렇게 하고 있다. <laughs> 루카 팔삼일 복층 세대 중에 가장 높은 최상층 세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 가보는 거예요.
여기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복층 세대가 그 오사 타입에서 위로 하나 더 있는 버전인 거죠? 야, 하층부가 더 작네. 그지? 어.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아, 그렇네. 여기가 면적이, 아, 루카 팔삼의 주력 평형이 있고 그 위에 복층이 있는 게 아니라 하층부 면적이 더 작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 면적은 비슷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복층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위에가 그러니까 이제 숙이는 복층이 아니라는 게 이제 포인트고, 아, 밑에는 근데 특별한 이제 공간이 없다. 방이나 이런 게 없고 위에를 방으로 쓰라는 이런 형태인 것 같아요. 위에가 그냥 완전히 그냥 그 실제로 두 개 층을 쓰는 duplex 같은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면적은 바닥 면적이 작은 것 뿐이지. 음, 이 점 육, 이 점 육. 확실히 개방감이 훨씬 있고, 이 두 개 층을 쓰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일 점 오 미터에 맞춘 이런 숙이는 복층이 아니라 아예 그냥 두 개 층을 쓰는 거고, 여기까지가 바닥 면적이 포함이 될 것 같고, 제가 볼 때 화장실은 여기 상층부에만 있는 거네요, 보니까. 아, 화장실 면적이 엄청 넓네. 그래서 욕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세면대가 있고 그냥 변기가 이렇게 따로 구분되는 거 없이 그냥 여기는 한 공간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위에도 뭔가 여기에 화장대 용도로 쓰라는 의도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아마 침대를 놓고 쓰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침대를 놓고 여기 화장대, 드레스룸, 이렇게 화장실. 완전 비슷하진 않은데 그 아난티 강남 가보면은 이게 거의 복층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같은 느낌이지 않나 싶네요. 아난티도 위에는 좀 이렇게 낮은 그거였는데 여기는 위에도 아예 duplex 형태로 돼 있다는 게 좀 차이인 것 같고. 근데 이 타일이 뭔가 이렇게 이게 특이한 것 같아요. 이게 그 루카 팔삼일이 뭔가 이제 하얗다는 느낌을 빡 받는 이유가 오히려 그냥 하얀 도장으로만 다 돼 있는 게 아니라 의외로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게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이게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복층 오피스텔보다 훨씬 높아요, 훨씬. 아, 그래도 윈도우 시트는 똑같이 있고 복층에서 오는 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천장 높은 거, 여기 천장이 엄청 높은 거, 그것 때문에 개방감이 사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세대네요, 보니까. 야, 여기는 아, 여기가 육 점 육 미터 나온다. 육 점 육 미터 여기, 여기가. 그리고 여기까지는 아까 우리가 봤던 그 오사 타입, 그 주력 평형이랑 이제 비슷한데, 여기 옆에 오사 타입은 그 침실 공간이 또 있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원하면은 이렇게 막을 수도 있었던 거고, 근데 그게 없고 그게 위로 가 있는 그런 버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싱크대 있고 레인지 있고 이것까지 똑같고, 여기도 사 구짜리 들어가 있네요. 요런 느낌입니다. 이게 약간 그 주력 평형에서 약간 변형을 줘가지고 좀 새로운 느낌의 상품을 만들고자 소수 한 십 퍼센트 미만 이렇게 만들어준 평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를 한번 지난번에 사전 점검 때는 좀 미완돼 있어가지고 못 보여드렸는데 거기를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요거 한번만 찍읍시다. 요거 잠깐만요. 오, 요거, 요거 예쁘다 여기. 오, 아, 이게 지금 우리가 북쪽에 와 있네. 북쪽. 저희가 남산이 보이, 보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북쪽에 북쪽. 근데 여기가 사실 대, 완전 업무지구여가지고 오피스 빌딩들이 이렇게 있는데 약간 이제 밤에는 오히려 여기는 이제 사람이 없고 우리는 밤에 자고 이러니까 사실 여기를 커튼 안 치고 쓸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어차피 저 위에 복층으로 가서 안방에 가면은 그런 이슈가 없을 것 같긴 하고. 또 그렇습니다. 커뮤니티 가보겠습니다.
여기 좀 신기하게 지하 일 층까지만 오면 여기 문은 자동으로 열려요.
네, 네. 아, 아, 예, 예.
좀 거꾸로예요. 거꾸로라서 월패드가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서 이걸 좀 지적을 했어요.
<laughs> 아, 아, 그런데 여기 안, 안에, 월패드가 안에 있어서, 그러니까 밖에 들어올 때 차단을 해야 되는데 나갈 때 차단이 있어서 이미 여기 들어올 때 한번 보안 절차가 있으니까 뭐 문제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지금 여기는 지하 일 층 커뮤니티 공간이고요. 커뮤니티에서 쉬다가 바로 이제 루프탑을 갈 수도 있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이 공간이 원래는 그냥 도시락 공간, 사실은 그게 이제 잘못됐던 거예요.
음, 네. 아, 네네. 아, 여기가 그, 그때 한창 홍보했던 그 루카키친 거기군요. 어쨌든 저기는 이제 카페테리아 같은 공간으로 쓰이게 될 예정이다.
네, 그게 우선순위다.
아, 그런 예정이다.
그게 우선순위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자유공간.
네. 아,
그리고 이제 고층부, 저층부 따로 나뉘어 있어요.
아, 나갈 때 카드가 있어야 된다. 이거 열, 열 수가 없다, 여기를.
네.
커뮤니티에서 세대로 올라갈 때도 이게 층이 분류가 돼 있다. 저층부, 고층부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제 커뮤니티 센터고, 이거는 사실은 언제든 내려와도 그냥 이렇게 이용할 수 있어요.
아, 아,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너무 잘 이용하고 있는 미팅룸인데, 미팅룸에 문이 없어요.
오, 아. <laughs> 근데 private meeting room인데 private meeting room이 세 개가 있고, 그러니까 큰 거 하나, 그 보통 세 개 이렇게 있는 거죠.
왜냐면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네. 네, 그렇죠.
예.
여기 그 빔도 다 쏠 수 있고, 네.
피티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또 있네요. 예. 그리고 아까 피디님 뒤에 있던 데가 여기 우편함, 세대 우편함 있고, 예, 우편함 있고.
이쪽에, 네, 맞아요. 여기 색깔이 좀 루카 색깔로.
예. 아, 와, 삼백삼십칠 세대니까 네, 가득 차 있네. 가득 차 있어. 음.
사실은 이걸 아직 개방을 안 했어요. 이게 이제 열리면은 여기 들어왔을 때 이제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아, 일 층 지상으로 바로 가는 거고.
네, 지상으로 나갈 수 있는데 아직은 공개가 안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글리, 여기 이렇게 되면 나가면 옆에 별도 상자, 네, 별상, 별도, 여기는 지금 커뮤니티 대장님이 지금 쓰고 계세요.
음, 아, 상가가 있으니까. 예, 예. 음.
사무실로 쓰고 있고, 이렇게 사무실 있고, 네, 근데 이 층이
아, 그러니까 사무실이구나, 사무실. 예. 그 브라이튼 엔사공에도 이런 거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독립 사무실.
음, 맞아요. 네, 근데 브라이튼 엔사공보다 여기가 훨씬 더 좋아요.
예, 공용 공간에. 예. <laughs> 아, 되게 여러 개가 있네, 이게.
여기가 조금 더 큰 공간이고,
그러니까 미팅룸이 아니라 여기는 사실 오피스, 어, 프라이빗 오피스.
여기는 독서실. 그래서 아이들 있는 어머니들은 여기서 튜터 불러가지고 여기서 공부해요. 지금 과외를 붙여가지고.
음, 음.
여기 역삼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이제 책상이 두 개예요.
아,
하나는 안쪽으로.
아, 같이 뭐 업무하거나 공부할 수 있게 이렇게 공용 공간에 있는 독서실 중에 제일 넓은 데네요, 여기가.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음.
여기 옷걸이도 있고 다 개인 사물함도 있고.
네. 네, 네. 아, 다, 다 테크노짐이네. 아, 아, 네.
사실은 기구가 너무, 저기 필라테스도 너무 고급화되어 있어.
그러네. 예.
혼자서 이용할 수 없는 기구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이건 과할 정도로 고급이고 그냥 거의 뭐 시그니엘 레지던스나 뭐 거의 다 테크노짐 들어가 있다 보면 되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스피닝 지엑스룸.
지엑스. 네.
아, 여기를 골프 시설로 좀 바꿔보려고 한다.
이거를 아예 이쪽 공간을 밀고 골프를 여기로 그냥 할지 그거는 이제 더 구체적으로 상의를 해보겠지만은.
음, 음, 네. 어, sunken이 있네. 아, 이거 지하 일 층이니까.
네, 네.
지하.
그러게요, 조금.
아, 여기 계단, 비상구 계단이네, 계단. 특별한 거 없고. 더 들어가면 또 뭐가 있나요?
또 있어요. 필라테스.
네, 네.
이거 기구 이거 진짜 삼, 사 년 이용하신 분들이 써야 되는 정, 엄청 비싼 것들이에요.
아, 아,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은 그거다.
투자는 잘했으나 네, 이게 선생님도 지금은 없고 이용할 수가 없어요.
네. 아, 대중적으로 쓰기 어려워서 지금 활용이 좀 안 되고 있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 요가 너무 공간이 커요.
그, 그 말씀이죠. 아, 요가지.
여기에 스크린을 하면 어떨까?
아, 근데 공간이 많아서 근데 앞으로 변화의 여지가 많겠네. 잘 협의해가지고 더, 그러니까 운영해보면서 더 활용하기 좋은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지하 일 층의 커뮤니티를 다 둘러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단 퇴근하고 다음에 또 루카 팔삼일 관련해서 좋은 이슈가 있으면은 앞으로도 주시하다가 또 소식이 있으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laughs>